새끼들이다 이거.
야, 씨발, 이번에도 나 죽이고 시작하면 너 진짜 찾아가서 너 머리 깨버린다, 내가. <laughs> 판교 찾아가서 쌀치킨으로 대가리 깨버린다, 내가.
어, 진짜 깨게? <laughs> 아, 씨발, 그럼 쌀치킨 사준다는 거네. 아, 두근두근해.
아니지, 니가 사야지. 내가 다 먹고 나면 뼈다귀로 널 때릴 거야, 이 족같은 새끼야.
아, 아니, 나쁜 새끼 씨발. 그니까 너가 무슨 캐릭터인지 말을 해줘. 그럼 내가 쏘고 안 쏘고 내가 정할 수 있어. <laughs> 언제 시작하냐? 아, 시작하네 좀 있으면.
17초. 뭐 이렇게
관전 기능이 없네. 아쉬운 게.
병신 같다니까, 게임이. 뭔가 이거는 꼭 뭔가 나사가 하나씩 빠져있어.
이거 또 자카를 가져 실력이 그대로인 건지 저 새끼들이 못하는 건지 모르겠다.
뭐 뭐라고 해야 되지? 좀 그런 것 같아.
근데 인터페이스 자체는 나쁘지 않았어. 약간 F1, F2, F3, F4 이렇게 눌러서 있는 거? 이런 거? 그런 거는 나쁘지 않아. 왜냐면 블랙옵스에도 이딴 기능이 없거든, 씨발. 다 마우스로 클릭해서 죽어야 돼.
근데 이거 맵이 조금 축소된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존만게. 어. 이게 생각보다 자기장이 빨리 들어가서 빨리 들어가야 돼, 똥.
그지? 이거 캄토미라가 뭐지? 데바베이스랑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아, 씨발 진짜 아까 맵 구경하고 있는데 이 새끼가. 아, 빡쳐 씨.
칼로 석석석석. <laughs> 근데 생각보다 칼이 세, 은근히 똥수야, 이거.
조티? 조티 씨발로마 맞는 사람도 참 좋다고 느꼈다.
어, 좋아하잖아, 똥수 지금. 좋아서 지금 막 소리 지르고 있는 거 아니었어?
어, 빡쳐서 소리를 지르고 있었어.
<laughs>
아, 이거 좀 이거 중간에 맵 좀 둘러볼 수 있게 해주지. 시점을 그냥 강제로 고정을 시켜버리네.
존맛김이라서.
카메라 돌리려면은 이게 다시 돌아와 버려, 카메라가.
고정시켜 놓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더 이상 시점이 안 돌아가. 아, 이거 끝나죠.
갓김이라서 그래.
반다? 반다르 쩔로 한번 가봐야겠다. 저 맵 한 번도 못 해봤는데.
씨발, 이 새끼들은
어, 아 씨발 왜 던파가 켜져.
왜 로딩 속도가 왜 이래? 어, 됐다. 똥수야, 나 중화기병이야.
나 공병. 나 지금 여기가
나 뉴베이스 쪽.
이게 어디야 여기가. 여기를 씨발. 아, 나 시푸드 쪽. 아, 이래 먹는 거구나. 아, 니우 베이스를 아예 지어놨네. 야, 나 데바베이스다, 데바베이스. 정정할게.
아, 미친 존나 거의 그냥 임무 몽곳인데.
끝에도 끝에도 끝이네.
오호. 아, 맵 구경만 해도 시간 금방 갈 것 같은데.
구경하지 마, 미친놈아, 지금. 그럴 시간이 없어요. 자기장이 오고 있다고.
저기요? 안 보이는데? 아, 씨발. 아, <laughs> 진짜. 참 쓸데없이 잘 만들었네.
아니, 씨발, 좀, 왜. 아, 뚝배기 좋은 거 떠야 하는데. 사뚝 떠야 하는데, 사뚝.
어, 짜식아, 형님은 오뚝 먹었어, 이거. 야, 뭐냐, 이. 야, 이거 차 존나, 씨발, 쌈마이하게 생겼는데?
어, 거기 중에 그, 험비같이, 약간 그거 있잖아, MPV.
음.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
그거 같아. 동남아에서 그 야채 파는 아저씨들이 타는 그거 같아.
아, 씨발, 8명밖에 안 남아가지고, 이거 상황이 애매하다, 이거. 그래, 씨발, 이거야. 농수야, 나 그쪽으로 간다. 나 차 타고 갈게.
어, 너냐?
아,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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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씨발.
어.
타 빨리, 이 새끼야.
오, 타지네!
야, 씨발, 다 쓸어버려. 씨발. 야, 다 쓸어, 이거. 움직이면서. 야, 씨발, 새끼들.
야, 가자, 씨발.
야, 개새끼들아.
이 개새끼들.
<laughs>
<laughs> 가자!
빠빠빠빠빠. 여기 다 털었냐? 여기 안 털었냐?
어, 다 털었어.
여기 좀 털어. 여기 있어.
아, 천만아 아프잖아.
오, 야, 야, 야.
그냥 가, 그냥 가. 반다르 한번 가보자, 반다르.
뭔가? 반달 어디냐?
직진, 직진. 아, 야, 나 반다르 가면 좆되겠다, 이거.
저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반다르 못 간다. <laughs> 야, 이거 존나 재밌는데? 이 새끼 나를 죽이고 혼자서 이런 재미를 즐기고 있었다고?
어, 그라지, 그라지.
어, 생각보다 더 개새끼인데?
<laughs> 아이고, 그 정도로 가지고. 근처에 저기나 확인해보고.
아,
응.
오, 야, 이런 데가 있었어? 템 좀 먹고 가자.
파밍이나 하자.
저 병신.
아이고, 씨.
지가 희생자 될 거라는 생각은 못 하나 보다, 쟤. 아, 뭐 없지?
빨리 괜찮은 게 없어. 오케이. 이런 지정사수용 총이 하나 필요하다니까. 아, 씨발, 꼭 씨발. 왜 안 타죠?
멍청아.
안 타시네.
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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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야, 내가 쐈어. 아이.
아이, 미친놈아, 좀.
아이, 알테비하고 카톡 할라 했는데 더 켜져가지고.
밀 때 좀. 파밍하자.
야, 자식들 존나 박터지게 싸우는데?
의미 없어.
오, 씨발. 남자의 무기. PSG.
그래. 오, 씨발, 존나 좋은 총 떴네, 이 새끼 이거.
개새끼. 나 죽이고 총 뺏어가지 마라, 너 진짜. 너 그럼 개새끼다. 너 진짜 개새끼다, 그러면.
<laughs> 그렇게 개새끼는 아니야, 그렇게까지. 빨리 타긴 하셈. 자기장 온다고 빨리 와.
아, 씨발. 기다려봐. 어차피 우리 차 있잖아. 아, 이거 왜 자꾸 배사랑 헷갈리냐? 아, 야, 좀 더 세게 밟아봐.
이게 최대야. 야, 남자는 씨발 5%다, 이 개새끼들아.
입던, 됐다. 야, 돌아다니면서 진짜, 이거 걸으면서 찾다가 이거 좆될 것 같다.
근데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안 보여.
씨발, 이거 배틀그라운드를 10명이서 하는 거랑 똑같잖아.
그러지, 그러지.
뭐 보이냐? <laughs> 진짜. 아, 이거 진짜 배그하는 것 같다, 이거.
그러게. 야, 유사배그? <laughs> 배그 중국산?
그니까. 저기다, 저기다.
야, 앞에 저 12시 방향.
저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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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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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싸, 똥 싸. 아니, 미친놈아. 총은 씨발 여기 있잖아.
야, 씨발, 왜 이렇게 안 맞아, 이거. 아, 잘 좀 맞춰봐, 등신아.
<laughs> 존나 무빙 보소, 씹새끼 저거.
오, 들어간다, 물토 들어가네. 잡았다. <laughs>
나이스! 야, 이거 어시스트 있네? 미친 씨발, 뭐야, 이거.
바보. <laughs> 어, 나 잠깐. 이거 끝나고 파밍 좀 하자. 나 PSG 탄약이 없다. 스나 탄약은 존나.
보다가 씨발.
에, 병신아, 이거! 아! 멍청아, 장비 탄채로 들어가면 탄소 바로 까인다고.
아, 진짜?
어! 아이씨, 탄 없냐, 이거? 몇 명 남은 거냐, 이제? 네 명 남은 거냐?
어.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오, 좆대 뻔했네. 오, PSG 먹었다. 어허, 나이스. 어디냐? 어, 미친! 뭐야, 너 쏘냐?
뭐 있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너 어딘데?
나 여기 그 주유소.
병신아, 거길 왜 가? 보이다. 외곽에 돌고 있는 중화기병 너냐?
어, 난데?
누가 빙글빙글 돌긴 한데. 그쪽 주위로 뭐 안 보이는데? 뭐지?
그래? 너 어디로 갔냐?
나 이쪽 산.
올라갔냐, 벌써?
어, 나 여기서, 저 물속 들어간 거 너지?
아, 나 걸어 갈게.
그, 너지? 그 물가에 있는 애.
어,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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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어.
이 새끼들 저기 앞에 있는 건물에 있는 거 같은데?
누가 쏜 거 같은데?
얘네들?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어, 그래?
그 지도에 보면은 그 급수탑 있는 그거 있잖아.
음. 급스탑? 오케이, 급스탑 확인.
급수탑 있는 건물이라 해야 되나?
저기 있다고?
저기 있을 것 같아.
저기 씨발 있다고? 미친 새끼들 아니?
있을 것 같아.
아, 그래?
내가 만약에 쟤네라면 저기 있을 것 같아.
아, 씨발, 피도 없는데, 미친.
회복킷 이거 존나 안 뜨는 것 같은데? 뭐 쓸데없는 수류탄 이런 거나 많이 뜨고.
음.
아, 저 집 안에 있을 것 같아. 저 가운데 집 있잖아.
이 급스탑 두 개 있는데?
어, 저 집 안에 있을 것 같아.
일단 파밍은 안 되는데?
뭐 본 것 같은데. 저기 있다.
어, 발견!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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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미친 씨발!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말을 해, 말을.
나 있는데, 나 있는데!
아, 미친놈아, 너 있는 데가 어딘데, 정확히.
총소리 들려?
어, PSG 든다.
어, 거기 2층에 너구나. 나야. 그 밑에 있어. 동서 조심해. 이게 올라올 거다. 스탄 나 아니다?
오.
밑에 있네, 이 새끼.
너냐? PSG 너냐?
어. 1층에 있다. 조심해라.
어.
총소리 들린다. 일단 2층 잡았어.
내가 어그로 좀 끌게. 저기 있네. 나이스!
<laughs> 야, 이거 죽을 때 탄박스를 막 온 사방에다 뿌리면서 죽네.
그래.
나머지 하나 누구지?
저기 피 있냐? 야, 나 올라갈게.
2층에 있어. 조심해라 이제. 여기 존버하고 있을 것 같은데? 언덕? 그런 쪽에?
그래?
그, 그래서 원, 그 뭐지? 녹색 원 기준으로.
응.
하... 지금 피 먹는 거 너냐?
어, 나야. 어, 깜짝이야, 씨발.
아, 새끼 존나, 존나 무섭게 생겼네, 씨발.
저기 무섭게 생겼다니요. 말씀 심하시.
12시 방향에 있을 것 같아. 12시나 1시 방향 그쪽에 존버하고 있을 것 같아.
있겠지? 두 명, 두 명, 한 명밖에 없어, 동수야.
그러니까 남은 하나가 저쪽에 있을 것 같아. 저기
야, 이동할게, 먼저.
존버하다가 이제 오겠지? 가볍게 즐기기 딱인데? 이게 진짜 모바일 배그 같다 이거.
모바일 배그 피시라는 느낌. 야, 자기장 온다.
어허.
가야 한다. 이게 어디 있어? 이게 안으로 들어갔나?
설마 뛰어오고 있을 것 같아.
야, 너 자기장 온데 괜찮냐?
다이조비요. 어디 있냐 이 새끼 이거 진짜? 뭐 핵이야? 야, 물가 봐봐. 물가에서 올라올 수도 있겠다.
물가 확인 중. 물가 쪽이 없는데, 씨발.
어디 있는 게 씨. 오, 일단 승호야.
어, 그래. 피 다 빨면 말해라.
남자의 승부를 벌일 때가 아닌 것 같다. 야, 다 빨았다.
그래, 나 피.
덤벼라. 덤벼라, 족밥아.
그래, 오케이. 오, 씨발.
족밥 새끼. 족밥 새끼. 감히 나한테 스나로, 씨발.
아, 씨발. 장전매다, 씨발.
오야, 씨발. 존나 아파. <laughs> 미친 새끼. 아, 씨발.